깔끔하지 않냐? 배경 애들아. 현상금 알바 안 박혀져 있는 애들은 찢어져 있고, 레일리 같은 애들. 깔끔하지 않냐? 숲에서? 어. 숲에서 나온 애들만 이때까지. 너 간지나지 않냐? 약간 보고 구각. 아, 이제 족빠져 이거. 존나 어렵게 구했어. 삼 대장도 존나 비싸. 하나에 오십만 원씩 해. 아니 이거 족빠진다니까. 이거 존나 비싼 거라니까. 눈 퀄리티 같은 거 봐라. 오십만 원 주고 샀네 하나씩에. 백오십만 원 들었어. 삼 대장만. 아니 센고쿠도 있었어. 센고쿠 하나에 육십만 원이야. 칠십만 원인가? 그 한정판이어가지고 그거는 뭐 씨발 프리미엄 붙었더만. 센고쿠까지 해가지고 센고쿠 거푸까지 사려면 이백오십만 원. 와, 환전한 거 다 썼다 진짜. 사보는 싸더라 사보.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검은 수염 해적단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망토는 망토 바로 구매, 바로 그 맞춤이더라. 바로 구매되는 줄 알았는데 한 이 주 걸린디야. 음. 망토는 이 주 정도 걸린대. 바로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지비케이 형민이. 와, 진짜 고맙다. 이거 백오십 썼으니까 백, 오케이. 백오십분의 일. 야, 형민아 고맙다. 형민아 진짜 고맙다. 어. 아. 아. 백오십 대, 백오십분의 일. 아우, 좀만 더 해보자, 진짜. 나 오늘 거의 이백 정도 썼어. 아. 마르크 흰손 잔당들도 조만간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아니, 거기 사는 데 있죠, 여러분들. 사치도 있고 하더만, 보니까. 음. 뒤에 극혐이라고 하는 새끼들 뭐냐? 야, 스타벅스에서 삼 대장 세워놓고 커피 마시니까 존나 꿀맛. 이게 왜 이러는지 알겠더라, 내가. 아니, 이게 왜 이러는지 알겠더라. 아니, 이게 피기, 웬만한 여자 연예인은 보는 것보다 이 삼 대장 바라보는 게 좀 더 듬직하고. 아, 진짜. 하나에 오십만 원짜리야. 존나 비싼 거야. 이 발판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아냐? 저스티스 마린. 와. 저스티스 마린 지렸구요. 저스티스 마린. 와. 이게 무슨 십오만 원이야, 이 새끼야. 아니, 야사카미노 마사카마 쏘는 게 십오만 원이야. 근데 이건 삼십오만 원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제일 싼 게. 이 삼 대장 중에서 키자루가 존나 비싸고. 어. 야, 아카이누 퀄리티 봐라, 씨발. 야. 망토도 이게 걸치는 거야. 어? 저스티스 마린, 저스티스 마린. 야, 뒤태가 족빠져. 뒤태가 정의. 와, 씨. 아니, 아, 이게 족빠진다니까, 진짜로. 망토가 이렇게 풀어진다니까. 아, 깔끔해, 진짜. 퀄리티 보통이 아니라니까.
와, 사쿠라 마크까지 깔끔한 거 보소. 아, 아니 커피 마시면서 얘기했다니까. 삼대장이랑. 내 거 페북 못 봤냐? 삼대장이랑 대화했어. 어떻게 하면 마르코와 잔당들을 없애버릴 수 있을지. 아, 쿠잔 지리고요. 사, 사브르. 사브르도 검이었네요. 따져보니까. 쿠잔. 아, 아니 뒤태가 족빠진다니까. 뒤태가. 정의. 와, 씨. 정의가 족빠져, 정의가. 아니 여러분들, 내가 이거 말고도 오늘 거의 이백 얼마 정도 썼어요. 일단 일단 내가 뱀백, 내가 오늘 내가 다섯, 여섯 개를 샀단 말이야. 쌍디, 스트롱월드 거. 이건 아직 안 깔 거예요. 스트롱월드 그 애들 다 모아서 한 번에 깔 거고, 오늘은 이번 주는 삼 대장, 다음 주는 스트롱월드 루피 거, 다음 주는 어? 그 다음 주는 어? 쿠로히게 해적단 다 준비됐어 지금. 씨발 이거는 업데이트 버전이어가지고 한쪽은 흔들흔들하다가 한쪽은 한쪽은 그 검, 검은 손까지 다 있더만 이게. 어 한쪽은 흔들흔들 보이지 원, 한쪽은 검은 손. 근데 뭐 내가 벤베크맨도 이, 샀는데 벤베크맨을 벤베크맨을 안 넣었더라 여기다가. 나니모스르나 키자로 딱 총 쏘고 있는 모습, 모습이었거든요. 아, 그걸 실수하네 논노에서. 아, 나니모스르나 키자로. 아, 숲에서 족빠지지 않냐? 포, 다시 한번 의문인 거는 포트거스티 에이스가 오억 오천이라는 것 진짜 다시 한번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아니 최근 뭐 카이도 이런 건 업데이트가 안 돼서 아직 안 나왔대. 일단은 윗라인을 로저, 시키, 흰수염, 그리고 또 뭐야, 흰수염, 카이도, 빅맘, 레일리, 샹크스, 티치 해가지고 딱 놓고, 두 번째 시치부카이, 두 번째 시치부카이 딱 깔아주고, 삼, 세 번째 줄에 좀 잘 나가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있고 깔끔하게. 가뭄의 제 어서와라. 어. 내가, 내가 여기다가 그것도 살라고, 살라고 했단 말이야 여러분들. 아니 여기에다가 그것도 살라 했어요 여러분들. 마린 배 있잖아, 해군 배. 흰수염 해적단 할 때는 여러분들 그것까지 살게요 여러분들. 모비디코 깔끔하고. 모비디코. 정렬 순서 현상금 순이 아니라 네임드 순. 네임드 순이야. 어, 리빙스톤님 감사합니다. 위쪽으로 보면 알겠지만 로저부터 약간 네임드 쪽으로 깔았잖아. 네임드 쪽. 현상금 순이 아니라. 어. 와, 자자비다 백 개 고맙다. 아까 문자가 형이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 백 개 고마워. 백, 내가 이 삼 대장만 쓰는 사는데 백오십만 원. 진짜로 우리 삼 대장만 사는데 백오십만 원 족빠졌지 오늘. 에스케이티 경기 시작은 말해줘 얘들아. 음. 아니 여러분들 그건 순 아니에요. 골드 순 아니에요.
이거 베리순 아니에요. 확실히 의문인 건 포트거스티 에이스가 오억 오천 판정받은 건 너무 진짜 거품이야. 아마 마르코도 구억인가기지 않냐? 칠억인가? 존나 비싸. 손효준님 감사합니다. 한 개 팬가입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베리순, 베리순. 조만간 여러분 숲에서도 업데이트 할 겁니다. 여러분 비의 시류 막 이런 거에 다 껴가지고, 아, 좀 더, 좀 더 캠을 멀리 해가지고 다섯 줄로 해가지고 진짜 막 해석단 순으로 깔끔하게. 가뭄의 잭이 마르코보다 비쌀걸? 음. 버기가 거품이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오늘 진짜 거기 상가 주인이랑도 얘기 많이 했는데 오늘 갔는데 나 알아본 사람 존나 많았어. 거기 상점 주인들 있죠? 나 알아봤었어. 내가 보기 여러분들 저 얼마 전에 나한테 그 사, 그 막 원피스 피규어 상점 홍보했던 새끼 있죠? 그 새끼 거기서 상점하고 있더라. 씨발람 이십 대 후반인데. 와, 그걸 설계했었네. 지 가게 홍보하고 있었네. 그 새끼 있었죠 여러분들. 내 방송에다 그거 하는 새끼 사실 자기라고 하더라. 아, 걔 뭐 사이, 그, 그 이름 뭐였지? 아, 사이트 이름 뭐였지? 허언증 아니야. 진짜 허언증 아니에요. 진짜. 음, 음. 블로그 말고 사이트. 음. 블로그 말고 사이트 그 전에 봤던 거 있잖아요. 와, 너무하더라 이 새끼들. 공짜로 그거 하고 있네. 고아이네 하네 씨. 아, 삼 대장이 족빠진다니까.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존나 비싼 거. 이건 오십만 원짜리고 이거는 오십만 원짜리 피규어고 십만 원대는 여러분들 야사카미노 마사카마 쏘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야사카미노 마사카마 쏘고 있는 게 백십오만 원짜리. 이거는 씨발 퀄리티부터 틀려. 핏, 핏이 지리고요. 정의 여기서 끝났지. 뒤태 줬댄다 진짜 거짓말 치고. 아니 내가 커피 마시면서 여러분들 이걸 한 시간 동안 바라봤다니까. 흐뭇, 듬직. 나도 진짜 다시 한번, 나도 다시 태어난다면 키자루로 태어나고 싶다. 아니면 아카이누. 진짜 아오키지로 태어나고 싶다. 막 그런 마음이 들더라니까. 음. 아, 다시 한번 나도 태어난다면 진짜 카이군으로 입대를 하고 싶다. 악마의 열매도, 야, 씨발 존나 웃긴 게 뭔 줄 아냐? 자자비다도 삼십오 개로. 아, 삼십오 번째 팬가입 고마워. 열 개로. 어우, 자자비다 고맙다. 어, 고마워. 아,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아니, 악마의 열매, 고무고무 열매가 육만 원인데, 아니, 이글이글 열매도 있었거든요? 이글이글 열매 내가 살라고 했었단 말이야. 얼마예요? 십이만 원. 물어보니까 자연계라 더 비싸디야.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얹었네. 이 새끼들이 나를 호구로 보더라고. 자연계라 더 비싸대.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씨발놈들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나를 그냥 호구로 알더만 이 새끼들이. 아 진짜로 자연계라 더 비싸대. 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와, 와 암살이 어서 오고. 와 오늘 이거 도배하느라 돼지 뻔해서 기현이랑 나랑 양면 테이프로 막 하고 막 숲에서 코팅하고 씨발. 아니 숲에서 이거 코팅하는데 거기 막 그 그 해주는 아저씨 있지. 존나 아 자기도 탐내더라고. 이거를 어디서 샀냐고 존나 탐내고 있네. 아니 미키벌레 같았어요. 미키벌레 미호크 거 들고 존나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더라고. 미키였어 미키. 미키벌레.
탐내고 있네. 코팅한 거. 스리슬쩍. 와. 음. 미큐벌레. 미오크, 미오크벌레. 와. 돈키호테 패밀리는 너무, 돈키호테 패밀리 같은 경우는 피규어로 다 구하기도 힘들어요. 비주류 애들 너무 많아가지고. 나아봤자 디아만테. 디아만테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 걔 누구냐, 돌덩이 새끼, 그 새끼랑 그리고 코딱지 콧물 존나 흘리는 새끼, 이 정도밖에 없어요. 많이 없어. 삐까 세뇨리 같은 거는 드, 듣볼 수 없어요. 어. 아니 얘들아, 진짜 이 피규어를 존나 내가, 내가 스타벅스에서 이 세 개를 놓고 바라만 보는데 흐, 흐뭇하더라. 흐뭇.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흐뭇했어. 흐뭇. 아 진짜. 아니 여자 연예인 볼 필요가 없겠더라. 흐뭇 흐뭇. 와. 아카이는 정이 지렸고. 와. 쿠잔도 좆대지. 제일 오른쪽 위에는 그거죠. 오른쪽 위는 그거죠. 도플라밍고. 네, 네임드 순으로 적어서 네임드. 사왕. 그리고 칠무해. 그 다음에 여러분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초신성. 그리고 마지막에는 루피, 조로, 산디까지. 더 하고 싶은데 벽이 적네요. 음. 쿠잔. 쿠잔 족간지지. 사브르. 어. 어. 이거 스킬 이름이 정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사브르, 사브르라고 하죠. 사브르. 어. 지금 다리 한쪽이 없죠, 쿠잔이. 음. 어. 아이스 사브르. 아이스 사브르. 페잔트백 있, 아, 나 진짜 존나 구체적으로 물어봤단 말이야. 페잔트백 있냐고. 어. 그 주인한테 알더라고, 그 스킬에 대해서. 어? 페잔트백을 아시네요? 그거는 근데 없다고. 페잔트백. 이 장, 이 상태에서 얼음 나온 다음에 그 비둘기 쏘는 거 있잖아. 페잔트백. 어, 알아듣고 있네. 아, 페잔트백은 지금 없어요. 옛날에 한번 나왔었다고. 음. 페잔트백에 대해서 알고 있네. 컹스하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내가 거프랑 센고쿠도 살라고 했어. 거프 센고쿠. 거프 센고쿠까지 살라고. 아이고. 최졸련님 백 개 팬가입 띵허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삼 대장 백오십에서 오늘 삼백 개 터졌으니까 백오십 분의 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채워보자 오늘 열심히 해서. 거프도 있고 한데 센고쿠 하나만 여러분들 육십, 칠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 그 사장도 이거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최근에 이걸 감히 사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가격을 잘 못 재더라고요. 어. 근데 퀄리티가 압도적이긴 했어요. 센고쿠가 존나 화려했어. 진짜로 막 이런 거 막, 막 휘장차고 막 그래가지고 존나 덕지덕지 뭐 더 붙어있더라고. 음.
센고쿠 프리미엄 붙었더라 지금. 센고쿠는 부처 센고쿠. 음. 센고쿠도 괜찮고. 야, 센고쿠에다 만약에 거프까지 사가지고 내가 이거까지 물어봤단 말이야. 마린포드 건물 없냐고. 근데 주인 알더라고. 마린포드는 건물이 나오지 않는다고. 그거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보기엔 좀 큰 거에다가 용지에다 복사를 해서 가지고 뒤에다 이렇게 벤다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뒤에다 현수막 같은 걸로 해가지고 마린포트 배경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내로 이사를 아파트로 가야 되는데 좀 넓은 벽에다가 마린포트로 해가지고 약간 좀 정상결전을 약간 정상전쟁 약간 좀 해가지고 센터에다가 맨 위에다가 이제 센고쿠 에이스 놓고 해가지고 딱 이런 식으로 놓고 밑에다가 거프 놓고 그 밑에다 삼 대장 그 밑에다가 칠무해. 음. 모몬가 같은 것도 물어봤죠. 그런 거는 잘 취급이 안 된대. 그런 고수 구간이어가지고. 키자루 인터넷에 오만 원인데 아니 잘 포지션을 보라고. 네가 본 키자루랑 이거랑은 틀려. 사이즈도 훨씬 작아 임마. 알았어? 뒤질라고 씨. 어? 네가 본 거는 존나 작은 키자루야. 알았어? 존나 커 임마. 이만해. 이만하다고 지금 임마. 어? 퀄리티가 틀린데 저게 무슨 오만 원이야. 저렇게 분리되는 게. 응. 발판의 새끼야. 다른 거랑은 틀려. 저스티스 마린이라고 써있어. 어? 저스티스 마린 새끼야. 어? 이상한 피규어랑 갖다 대지 말라니까. 십만 원대도 아니야. 저거는 프리미엄이야. 성공한 보타쿠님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음. 저스티스 마린. 야, 에스케이티원 경기 시작되면 말해줘. 아, 그리고 그, 아니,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막 돌아다녔단 말이야, 기현이랑. 어. 내가 기현이랑 돌아다녔는데, 한 상점, 거기 있는 사람 다, 다 웬만하면 다 알아봤어요. 주인도 그렇고, 어, 보겸님 아니냐고. 아프리카 많이 본다고. 근데 한 친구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어, 보다 센세라고. 나 원피스 토론하는 걸 많이 보더만. 어. 허, 아, 여러분들 허언증 아닙니다. 어. 자기도 해군 진짜 좋아한다고. 해군 진짜 좋아, 좋아한다고. 아, 진짜. 그래서 그 친구랑 거짓말 안 치고, 아, 기현이한테 물어봐. 한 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진짜. 구라 하나도 안 까고. 진짜 구라 하나도 안 까고. 진짜 여러분들, 정의란 무엇인가 마이크 샌델이 쓴 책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책의 내용을 얘기하면서 원피스 해군의 정의에 대해서 토론을 했어요. 진짜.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건 대학교 여러분들 수업에서도 쓰는 책이에요. 진짜로. 마이클 샌델. 아버지가 읽거나 형이 읽는 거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그래서 나는 그 친구랑 그 해군, 원피스 해군의 정의에 대해서 난 진짜 진지하게 얘기를 했지. 진짜로. 어. 튀어놓은 게 아직 안 들어왔죠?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씨발 그게 있어요. 허언증이 있어요. 미호크 옆에는 도플라밍고랑 티치네요. 티치. 현상금이 공개 안 된 것들은 찢어져 있죠. 예, 찢어져 있고. 타이가님 열 개 감사합니다. 이럴 때 팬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해군 망토는 바로 주면 안 되더라. 제대로 알아보니까. 아, 우리 이브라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보아행콕도 장난 아니더라. 엄청 섹시한 거 많더라. 뭐 이번 주는 삼 대장, 다음 주는 여러분들 뭐 검은수염 해적단, 다다음 주는 뭐 거프와, 어? 거프와 뭐 센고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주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한 번에 다 모으자니 천만 원 넘게 쓰겠더만. 한 번에 다 못 모아. 아우, 너무 빡세. 골드 로저가 아니라 골디 로저, 골점 디 로저라고 써있어요. 러저, 러자. 얘들아, 이 정도면 형 성공한 오타쿠 맞냐? 얘들아, 니들이 말해줘라. 성호 맞냐? 성호? 성오. 성공한 오타쿠. 삼 대장 합쳐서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이에요. 뒤질 뻔했어요, 진짜로. 뒤질 뻔했어요. 내일은, 내일은 벤베크맨도 오고, 옆에 티치랑 쌍디 있고. 아. 가까이 좀 다시 보여달라고? 일단 내가 존경하는 가짜로 형님. 후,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부금도 틀어줘야 돼. 이거 천총홍검 부금. 아, 이거는 부금도 틀어줘야 돼요. 천총훈검으로 해가지고 레일리 버전으로, 레일리 기자로. 무시한 존나 비싸 이거. 어디 부분이야? 천총훈검 부분 어딨어? 아 진짜. 이야, 존나 멋있죠. 뭐라고 하는지 발음은 모르겠다. 천총훈검 보고 뭐라고 하는지. 뽑기랑 퀄리티 똑같다고 하는 새끼들 진짜 존나 어이없네. 야, 야, 피규어 아는 애들 니들이 말해줘라. 이게 장난 아니야? 이 핏이? 이 크기가? 이 크기가 존나 큰데? 니들이 생각, 니들이 집에 있는 그 피규어는 손바닥만 한 거고, 이거는 존나 커, 키가. 존나 커. 급이 틀려. 급이 달라, 얘들아. 무게감도 존나 커. 야, 발판에 안 보이냐? 저스티스 마린 새끼야. 어? 저스티스 마린. 존나 무시하네, 씨. 음. 일단 쿠잔. 쿠잔도 존나 간지네. 아이스 사브르. 일단 내가 보기엔 뒤태가 족빠져. 정의. 정의가 족빠져. 와. 아이스 에이지. 와우. 그리고 마지막 원수님. 콩스. 원수님이 족빠지네. 아니야, 솔직히 간지는 아카이누가 제일 나긴 해. 원수님. 어. 저스티스 마린. 후지토라는 구, 신대장이잖아요. 신대장. 어. 다음 주로 그러면 여러분들 해군, 해군 대장 스페셜 다 모아야겠네. 역대 해군 대장들 다 모아야겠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센고쿠 거프, 센고쿠 거프, 그 누구야? 센고쿠 거프 그리고 누, 누구야? 제파, 제파, 제파도 있더라. 이 파는 데 가면 제파도 있더라. 근데 제파는 해군 제복이 아니라 그 해루석 존나 그 주먹 존나 큰 거 잡고 있는 거.
많이 사가지고 원피스 달력. 달력 받고 있네. 컹싸네. 어. 누구냐? 로우냐 이거? 로우 샴블스. 이것저것 주더라. 달력도 주고 하더라고. 어. 이게 어떤 달력이냐면 여러분들 진짜 이게 오다 선생님이 오십 개 특별 제작한 건데 전 세계의 네임드들한테만 나눠주게 돼 있는 거네 보니까. 근데 내가 운 좋게 노노 사장님한테 받은 거야. 이게 오다 센세이 특별 주문, 특별 제작. 허언증 아니고요 진짜로. 어. 진짜. 근데 왜 루피랑 얘네 주인공 위주로만 그려져 있냐? 확실히 그림, 그림체가 좋네. 최근 거다 보니까. 드레스로자 쪽이죠? 드레스로자. 드레스로자 쪽이고. 상황 같은 안 나왔냐? 음. 여기네. 크와이네. 여기, 여기가, 여기가 성지였네. 몇 월달이냐? 팔월 조구요? 헐, 로빈. 자, 거짓말 치고 로빈 같은, 내 이상형이 로빈이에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얼굴 좀 작고, 이마가 둥글게 앞으로 나왔으면서 코 적당히 놓고 그게 크지 않은 코에다가 갸름한 턱에다가 가, 칠십에 C 사이즈에다가 허리는 이십삼 인치에 키는 백칠십에서 백칠십삼 사이. 와우. 로시난테랑 그거네요. 로우. 오, 오. 코라손. 후. 아. 카이군이 왜 없는지 모르겠어. 카이군. 내가 보기엔 요즘, 요즘 엄청 찍어내고 있대, 여러분들. 요즘은 그, 이 사장님이랑 얘기했는데, 요즘은 판매율 자체가 꼭 루피 해적단 이쪽이 판매가 좋은 게 아니래. 진짜로 해군 쪽도 존나 많이 팔린대, 피규어가. 인기가 존나 많아져가지고. 카이군. 아, 진짜로. 이게 예전처럼 이게 루피 해적단이랑 이쪽만 많이 나가는 게 아니야. 막 도플라밍고 이런 건 존나 많이 판대요. 어.